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설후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제가 쇼츠로 잠깐 올렸던 것들 중에 어, 질문을 해주셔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 꽹과리를 처음 연주를 하시거나 꽹과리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필요한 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이 꽹과리 왼손의 위치는 어디여야 되느냐, 이게 뭐 되게 밑에 있는 분들도 있고 위치가 정확하지 않고, 이 왼손의 꽹과리 위치가 정확하지 않으면 결국 오른손의 위치, 오른손이 움직여서 꽹과리를 치는 위치도 달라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팅을 잘해야 돼요. 몸을 세팅을 되게 잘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이 세팅을 되게 잘해야 되는데, 그 맨 처음에 그 세팅을 한 후에 그 다음에 꽹과리를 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꽹과리를 맨 처음 연주를 시작을 할 때 어느 힘부터 시작을 해야 하느냐, 이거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왼손의 위치는 어디여야 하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손을 합장을 딱 했을 때 얘가 이렇게 앞으로 밑으로 내려가면요, 여기 이 안쪽에 힘이 좀 생기거든요. 차라리 조금 더 이렇게 위쪽으로 들었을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훨씬 달라요. 이 손끝이 하늘 쪽, 아예 수직으로 하늘 말고 약간 사십오 도 각도의 하늘 쪽을 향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 합장이 가장 편안한 위치가 제일 좋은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위치가. 그리고 이 옆에서 봤을 때 이걸 얼마큼 떨어뜨려야 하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자기 손으로 한 뼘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꽹과리 기준 어떤 위치에 둬야 하는가라고 생각을 하면은 요 이 뒤쪽 구멍 있잖아요. 이 뒤쪽 구멍이 딱 자기 명치와 이렇게 수평을 이루면 되게 좋은 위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일 문제는 뭐냐면 꽹과리 위치가 많이 내려가는 거예요. 꽹과리의 위치가 많이 내려가면 자꾸 꽹과리를 이렇게 밑에서 치기 때문에 타법이 되게 이상해져요. 꽹과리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꽹과리 이 위치 여기서 많이 움직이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연주 때도 이 위치를 기본으로 꽹과리 연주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꽹과리 연주를 할 때는 이 왼손의 위치를 좀 정확히 잡아두고 꽹과리를 맨 처음부터 연주를 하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연주할 때는 저는 이 팔꿈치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팔꿈치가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자, 여기서 이렇게 꽹과리 위치를 딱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중음 위치에 꽹과리채를 대놓고 이렇게 움직였을 때 조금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으면 그 위치가 좀 편안한 거거든요. 근데 이 위치가 뭔가 이렇게 움직이기가 좀 불편하다 그러면 안 돼요. 이게 뭔가 팔의 움직임이 좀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움직여줘야 되고, 이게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렇게 지나왔을 때도 좀 편안한 위치여야 돼요. 이렇게 밑쪽이 아니라 위쪽에서 잘 움직일 수 있게끔 그 위치를 딱 정해두면 좋습니다. 이게 꽹과리의 위치고요. 근데 이 꽹과리의 위치가 왜 더 중요하냐, 이 위치를 정해놓고 연습을 해야 제가 어떤 막 빠른 연주를 하거나 어떤 다양한 테크닉을 넣어도 계속 이쪽으로 보내는 연습이 돼요. 그러니까 습관이 아예 밑으로 잡아버려, 잡아져 버리면 자꾸 어깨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면 꽹과리를 자꾸 치다 보면 힘이 들어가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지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꽹과리 위치를 위쪽에다가 올려놓고 딱 올려놓으면 꽹과리 올려서 치기가 더 힘들거든요. 근데 지금 자꾸 꽹과리 위치가 내려가니까 자꾸 어깨도 올라가지고 이게 손, 손의 방향도 이상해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꽹과리 위치를 자기가 원하는 위치를 좀 잘 잡으십시오. 그 대신 밑도 좋고 위도 좋은데 너무 밑으로 내려가는 거, 이 배꼽까지 내려가는 건 조금 제가 비추를 하고요. 배꼽이, 그러니까 이 밑에 있는 구멍이 내 명치와 이렇게 딱 수평을 이룰 수 있게 그 위치 정도가 제일 편안한 위치가 아닐까. 그리고 팔꿈치가 좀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는 위치가 정확한 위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맨 처음 꽹과리를 치기 전에 이 꽹과리 위치를 정하고 그 다음에 그 위치에서 꽹과리 연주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 이 위치가 습관적으로 딱 잡히고 이 꽹과리 오른손도 그쪽으로 보내는 것이 습관이 됩니다. 그래서 그 위치에 꽹과리채를 보내는 것이 습관이 돼야 되는 게 오늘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맨 처음 꽹과리를 칠 때 멀리서부터 이렇게 세게 치는 연습을 하는 것보다는요, 아까 우리가 그 잡은 위치 있잖아요. 꽹과리 위치를 선정을 하고 그 딱 꽹과리 뽕을 댄 그 위치부터 작은 힘으로 작은 힘으로 치는 것부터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확장시키는 거야. 이렇게 점점 점점 확장이 될 때 이 처음의 크기, 이 작게 치는 힘에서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게, 그러니까 힘을 안 써서 꽹과리를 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애초에부터 힘을 들여서 멀리서 오는 것부터 연습하는 방법보다는 제 생각에는 힘을 안 들이고 요 힘으로 계속 거리로 크기를 확장시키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보세요. 그 다음에 사이즈 키워서 그 다음에 사이즈 키워서 힘은 거의 비슷하게, 그리고 움직임도 거의 비슷하게, 방향도 거의 비슷하게, 그러니까 거의 똑같이 요 길이의 폭만 자꾸자꾸 늘, 늘어나는 거지 힘과 이 움직이는 방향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그렇게 해서 일단 정확하게 작은 거부터 연습을 하는 게 좋다. 그래서 그 정확하게 힘을 안 쓰고 작게 연습해서 이것 이 작은 힘으로 확장시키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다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 설명이 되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왜냐면 꽹과리 위치를 정하고 꽹과리를 어떤 힘으로 어떤 크기로 치는가가 이제 먼저 만들어지는 것이 우리들이 꽹과리 칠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을 좀 쭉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서 자기가 맨 처음에 세팅한 몸의 값이, 그리고 꽹과리 위치와 오른손이 움직이는 위치를 어떻게 선정을 했는지 좀 체크를 해보시고, 그게 좀 불편한 점이 있으면 제 것과 비교를 하면서 맨 처음 세팅값을 다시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연습 열심히 하시고요. 포기하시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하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화이팅!